민주언론시민연합 사무처장 신미희입니다. 저는 시민들이 허위조작 정보에 대응할 수 있는 팁 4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언론사 기사나 댓글에서 허위조작 정보를 발견하셨다면 독자 시청자 센터로 연락하거나 이메일을 보내 신고하고 삭제를 요청해 주십시오. 둘째, 포털 사이트에서 발견했다면 각 포털 사이트 뉴스 고객센터로 문제 기사와 댓글을 신고해 주십시오. 셋째, 유튜브에서 발견하셨다면 신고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넷째, 방송 프로그램과 인터넷에서 유해 정보를 발견했을 때는 방송통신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통해 민원 접수를 해주십시오. 급할 경우 민주언론시민연합으로 연락 주셔도 됩니다. 시민 여러분의 클릭 한 번과 이메일 하나로 허위 조작 정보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